오늘 아침에 인스타그램에서 살쪘다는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돼지한테 돼지라고 하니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. 얼굴이나 보여주고들 그런 말 하십시오. 그래, 나 살쪘다. <laughs>
원요 덕선 씨가 꽃단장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기소개 해주세요.
저요? 저는 프로덕선이라고요. <laughs> 당뇨 인플루언서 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지금 금련산이 여기 있는데 왜 여기 있어요?
저는 요가를 방금 마치고 나왔고요. 요가가 얼마나 힘든 운동인지 여러분 모르실 겁니다. 죽을 것 같아요.
요가를 원래 안 했잖아.
안 했었지. 안 하고 그냥 깔짝깔짝 헬스장이나 다녔는데 권사님께서 요가 한번 해볼래? 라고 제안을 해주셔서 요가 하겠다고 이제 마음을 어떻게 먹었지. 근데 진짜 뒤집어지기 힘듭니다. 뒤집어지기 힘들어.
요가로 실제로 해보니까
안 쓰던 근육들을 쓰는 게 좋아. 써야 되는데 안 쓰는 근육들이 제법 많아.
요즘 헬스는 안 해?
헬스는 안 가. 돈만 등록해놓고 <laughs> 그걸 뭐라더라? 기부? <laughs> 기부천사, 기부천사.
혹시 연초에? 근데 맨 처음에 발병했을 때보다 지금 그때는 엄청 말랐었던 것 같은데
엄청 말랐지. 지금 많이 먹고 살쪄가지고.
그때 몇 킬로가 빠졌었지? 맨 처음에?
최고로 많이 빠졌을 때 47. 팔도 막 젓가락같이 생겼는데 지금은 좀 살이 좀 있다 이런 편.
근데 운동해서 그럼 요즘은 뭘 하고 있는 거야?
요즘 뭐 하고 있냐고요? 진짜 그냥 요가하고 친구 만나러 다니고 그러고 있습니다. 진짜 뭐 안 함.
그 전에는 뭘 했어?
그 전에는 스타트업 회사 다녔거든. 거기서 컨텐츠 만드는 일하고 사무직 같은 일이었지.
딱 맨 처음에 어떻게 알았어?
나도 엄청 먹었거든. 먹는 양이 뒤돌아서면 배가 고프니까. 그래서 일단 물 많이 마시고 화장실 많이 가고 많이 먹고 살이 많이 빠졌어. 근데 살이 많이 빠져도 별로 걱정을 안 했던 게 그냥 뭐 날씬해진 것 같으니까 별로 걱정을 안 했고 몸에 쥐가 나더라고.
오히려 좋아. 어허.
검색도 해봤다? 근데 이제 당뇨인 걸 믿고 싶지가 않으니까 부정했지. 증상 있고 한 2, 3개월 만에 병원에 갔지. 병원 가서 검사해보니까 공복혈당 308에 당화혈색소 13점 어쩌고 나와가지고 네 당뇨라고 듣고 속상하니까 그냥 할 말이라고는 제가 무슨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증상이 있었어요 라고 말을 하니까 뭐라 하면서 그 당연히 당뇨니까 그렇지 이렇게 말하는 거야.
아?
<laughs> 내가 알았냐고요. 아니 그리고 그때 처방해 주셨던 약도 되게 약하게 주시고 되게 그냥 환자한테 관심 없는 분이셨음.
어. 아.
그래서 1년 동안은 약 먹으면서 조절이 되니까 선생님이 그냥 아, 2형 당뇨로 진단 내리고 약 먹고 1년 지냈지.
응.
근데 1년 지나고 나서 채소만 먹고 막 별거 안 먹었는데 고혈당 치는 거 보고 열받아가지고 이제 어그로 끄는 영상 올리고 C-peptide 검사하니까 0.41 나왔다. 그 수치가 더 적어진다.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래도 약으로 버텨볼래? 하시는 분이셔서 그냥 또 다른 병원으로 옮겼지. 주사를 주실 만한 곳으로. <laughs>
아, 병원을 또 옮겼어? 주사를 안 줘가지고?
주사를 그러니까 주시려면 주실 수 있었을 텐데 선생님은 그래도 니는 젊으니까 약으로 관리를 하렴 약간 이런 편이셔가지고.
아, 아.
근데 그것도 얼마나 힘들어. 그게 그냥 약으로 조절 안 되는 게 힘드니까 지금 그때 힘들었던 건데. 그래서 그냥 다른 병원 옮겨가지고 그 선생님은 당연히 그냥 췌장이 일하는 걸 좀 쉽게 해주는 게 좋다.
음.
주사로 관리를 시작하자라고 해서 주사로 관리를 시작했었고. 근데 거기 가서도 처음에는 약 먼저 처방 받았는데 효과 없는 거 보고 주사 주셨지.
서면은 자주 와?
서면에 제일 그냥 만만하게 놀러 오기 좋은 곳?
이재용 피자는 자주 먹어?
아니, 부산 사니까 굳이 안 찾게 됨. 원래 로컬들은 로컬 거 잘 안 <laughs> 먹는다 이가. Small?
많이 먹을 수 있지?
Large? 많이 먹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요, 제가. 오늘 아침에 인스타그램에서 살쪘다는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돼지한테 돼지라고 하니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. 제로 있네, 제로 있겠지?
아, 저 디스펜서구나.
그거. 근데 가끔 기계도 위험하더라.
난 못 믿겠어, 사실.
맞지? 맞지? 오빠는 운동 좋아하나 봐.
좋아하는데
어떻게 운동을 좋아해?
원래 친구가 없으면 운동을 좀 수밖에 없어.
아, 미친. <laughs>
다시 돌아가서 발병이 딱 언제지?
발병은 2023년 3월. 그때 딱 검사를 했고, 증상이 있었던 거는 2022년 겨울, 그러니까 한 12월, 11월? 그때부터 증상이 계속 있었고, 살 빠져도 모르고 손발에 쥐나니까 알았지. <laughs>
갖고 다니는 혈당 그 파우치 있어?
오늘 가방이 되게 쪼만하기 때문에 혈당 파우치 없고요. <laughs> 피아스프, 그리고 조만한 반찬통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주사 바늘이랑 화장솜이래, 저기 소독솜 반찬통에 들고 다닙니다.
음,
반찬통에.
심플하네.
얼마나 맞지? 오빠 계산 어떻게 해?
대충 하는데?
대충? 사자도 대충 함. <laughs> 그래도 검색해볼까? 비슷한 거라도 찾아서 하면 맞기는 맞는 것 같더라.
그치.
탄수화물 양. 아, 근데 그런 약간 <laughs> 눈대중으로 하는 게 나도 많아서.
주사는 그러면 피아스프랑 기적?
그거 트레시바 맞지?
그렇게 두 개.
아,
공공장소에서 주사 맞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?
배에 맞는 거 싫어서 이렇게 한번 맞아보긴 했는데 아빠가 집에서 내가 이렇게 맞는 거 보더니 공공장소에서 하면 사람들이 놀라지 않느냐는 질문하더라.
아, 더 눈에 띄니까.
아, 너무 눈에 띄니까. 그래서 사람들 몰래 맞게 돼. 왜냐면 내가 주사 맞는 거 아는 사람들 앞에서는 사실 숨길 필요는 없는데 그 시선 뭔지 알아? 그러니까 쟤 주사 맞는다. <laughs> 쟤.
무슨,
쟤 주사 맞는다. 불쌍해. 이런 눈빛? 그런 눈빛 보내는 게 좀 신경 쓰이는 날에는 약간 그냥 화장실 갔다 오는 편?
음, 아, 저 사람 되게 심각하게 아프구나 이런 생각할 수도 있고.
뭐 약간 그렇게 볼까 봐. 그런 일 아닌데.
근데 처음에는 이런 식당에 오면은 화장실 가서 막 보고 그랬지.
오! 진짜 불쌍하게 화장실 들어가서 변기통 위에다가 이게 지지지지 해가지고 <laughs> 기분 나쁘지? 기분 나빴지?
근데 위생적으로 진짜 안 좋잖아.
근데 나 그런 영상도 이런 거 찍어놨어. 화장실 변기통 위에다가 핸드폰 올려놓고 배 찍찍 닦아가지고 <laughs> 주사 맞고 막. 피자, 피자. 이재모 피자.
가끔씩 보면은 남자친구 얘기,
아, 우리 남자친구 또 있지. 영국에서 제가 영국 남자를 꼬셨습니다. 자원봉사였는데 거기서 일하다가 만났지.
아, 음,
자기 집 근처 자원봉사 센터니까 거기 직원으로 잠깐 일하는 중이었거든.
음, 음, 음. 한국에 있는 거지, 지금.
좀 없어.
아, 진짜?
장거리. 지금 영국에 계십니다. 이 영국 남자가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한국에 들어온 상태였고 코로나 2년 지나고 나서 나한테 고백 갈기로 왔음.
어.
고백 받아들였지.
만날 때는 얼마나 텀으로 만나?
6개월에 한 번? 헤헤. <laughs> 맛있다. 큰 거 시켜서도 다 부술 수 있을 듯. <laughs>
피자 말고 좋아하는 음식 뭐 있어?
태국 음식? 팟타이 이런 거 맛있으니까.
음,
멕시칸 푸드 좋아해? 약간 흥분했네. 멕시칸 푸드. 약간 <laughs> 멕시칸 푸드 진짜 맛있어 저기.
진짜 좋아하네. 태국 음식 얘기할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.
아, 나 멕시칸 푸드 좋아했네.
음,
이제 알게 됐네. 멕시칸 푸드 좋아해. 저기 진짜 맛있어. 요즘은 내가 그냥 주사 맞고 이렇게 하니까 어제는 진짜 맛있는 카페 갔음. 봐봐. 이런 거 먹었다고. 파르페 3개 그리고 치즈케이크.
와.
누가 봐도 혈당 스파이크. 이거 먹었다고. 엄마 눈 감아. <laughs> 엄마 눈 감아.
아, 가족들이 걱정을 많이 해? 평소에?
오, 계속 물어보면 스트레스인 걸 아니까 계속 꼬치꼬치 묻진 않으신데 가끔 가다가 혈당 괜찮지? <laughs> 물어보면 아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하지. 당뇨를 내가 1년은 2형 당뇨를 했잖아.
응.
뭐 이거는 못 먹는 음식이다라는 그런 음식 강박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주사를 맞기 시작하니까 좀 더 먹을 수 있는 폭이 넓어진 셈이잖아. 근데 그런 것 때문에 너무 많이 먹거나 먹고 나서 자꾸 자책하고 초반에는 조절을 너무 못했어. 너무 작게 맞아서 너무 많이 올라가거나 뭐 너무 많이 맞아서 <laughs> 너무 떨어지거나 그러니까.
저혈당.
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먹는 거에 대한 좀 스트레스가 있어서 그 스트레스를 다른 방법으로 풀어야 되는데 먹는 걸로 계속 풀더라고.
음,
폭식 많이 했어. 과식, 폭식. 근데 지금은 그 강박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됐을걸?
음.
그래서 지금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아침에 그런 댓글 받았다니까. 살 빼시라고요. 아, 나 짜증나서 보여줘야겠네.
이거 우리 엄마가 하는 말이거든? 우리 엄마가 하는 말이거든, 이게. 니 살 쪘다 이렇게 하거든? 근데 이 사람이 이 말을 해서 약간 킹 받아서 내가 엄마 아니야.
엄마 아니지?
약간 킹 받았어. 근데 킹 받는데 그래 살찐 거 맞으니까 동그래진 거 맞으니까 맞죠? 저 살쪘어요. 히히 이렇게 하고 말았더니 오늘 댓글 살 뺍시다. <laughs> 그래서 물음표로 댓글 달아드림.
한마디 해.
엄마세요? <laughs> 무슨 영상인지 기억이 안 나네. 어쨌든 그 댓글이 그냥 아무 영상에 관련 없는 말. 내가 당뇨니까 그 사람이 그냥 탕후루 드셈 이런 댓글을 달려있었어.
그냥 기만하는 거지.
<laughs> 얼굴이나 보여주고들 그런 말 하십시오. 그래 나 살쪘다. <laughs> 뭐지? 말이 기억이 안 나. 아니 당뇨 걸리고 좀 바보 된 것 같지 않아?
난 진짜 인지기능이 진짜 많이 떨어졌어.
<laughs> 아, 당뇨 걸리고 좀 바보 된 것 같아 진짜로. 말도 약간 단어가 기억이 잘 안 나지 않아? 아 어쨌든 중고서점 가서 놀아 되겠다. 알라딘 나 잘 좋아하거든.
책을 많이 읽어 평소에?
아, 책 잘 안 읽습니다. 읽고 싶은 것만 읽는 편. 근데 그것도 아주 가끔.
방금 서점을 좋아한다 하지 않았어?
서점 좋아하는데 가서 책 냄새 맡는 거 좋아하지 책 읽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 이게 내가 오디오 작업을 좀 덜 한 상태의 당뇨인간 당뇨일상 사운드고 요즘 쓰는 당뇨인간 당뇨일상은 에코가 좀 들어갔어. 지금 나오는 소리는 약간 에코 들어간 소리. 약간 달라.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 그냥 녹음했습니다. 뭐 별다른 방법이 없어요. 그냥 녹음했어요.
아니 화음 이런 걸 어떻게 알고 또.
저는 노래를 좋아하거든요. 제가 노래를 좀 칩니다.
아,
제가 노래 좀 합니다. 노래방 가실까요? <laughs> 노래방 가서 노래 좀 해야겠다. 와, 이거, 야, 이거 오빠, 이거 이제 오늘 아침에 올렸는데 3만 됐다, 3만.
이야, 성공했다.
이야, <laughs> 성공했다. <laughs> 컨텐츠 오랜만에 성공했다.
지금 뭐 쓰고 있어?
지금은 G6 쓰고 있어.
어, 왜 G6 써?
왜 G6를 쓰냐면 내가 위임 청구를 했거든. 닥터 다이어리다가.
아,
근데 그게 제일 쌌나 봐. <laughs> 그걸 추천해 주시더라고. G6 상관없지 하고 받았는데 최근에 이게 너무 간지러운 현상이 일어나가지고. 근데 나 한 번도 이런 근지러운 적 없었거든. 리브레 쓸 때도 G6 쓸 때도. 근데 이번에 왜 그랬는지 잘 모르겠어. 근데 G7이 좋은 것 같기는 해. 왜냐면 사이즈도 약간은 작고 그 transmitter를 갈아 끼는 게 뭐 딱히 불편하진 않은데 몰라. 하여튼 단종이 된 게 맞지?
그지?
근데 그거 쓰고 있어. 되게 위임 청구로 되게 싸게 했기 때문에. 감사합니다. 닥터 다이어리. 와.
잠깐만, 바로잼핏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뭐라고?
바로잼핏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바로잼핏 제가 공구하죠. 공구. 공구 열어야겠다.
근데 바로잼핏을 안 쓰고 있네?
바로잼핏으로 위임 청구 안 해주시던데요. <laughs>
근데 바로잼핏은 배에다 못 붙이잖아. 지금 배에 붙인 거잖아.
근데 나 지금 배에 처음 붙였어. 한 번도 배에 붙여본 적 없어.
혹시 팔에 막 옷 갈아입거나 이럴 때 걸린 적 있어?
있지, 있지.
떼진 적도 있어?
응. 리브레 하면 벅 뗀 적도 있고 옷 갈아입다가 벅 이렇게 떼고 G7도 팔에 붙이고 있다가 밤에 팔 베개 했다가 찍 뜯어져가지고 5일 남았는데 갖다 버리고.
제일 만족스러운 게 뭐야?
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연속 혈당 측정기는 전부 정확도는 믿음직하지 못하기 때문에 대충 본인 마음에 드는 거 쓰시면 쓰면 됩니다. 그래서 나는 제품 상관없어 진짜로.
이건 추후 모든 제품의 광고를 염두에 두고 하는 말 아니야.
<laughs> 누구든지 저에게 제품 해주시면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거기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 뭐야 그거?
향수집.
향수 써 평소에?
가끔 써. 여기도 귀여운 게 제법 있지. 짱구야. 얘네 이름 있는 거 알아? 얘 이름은 닙이야. 닙. <laughs> 얘는 피스래. 잔망 루피 안 좋아하세요? 킹 받는 거 안 좋아하세요?
그냥 있으면 봐.
평소에 뭐 좋아하세요? 게임 이런 거 좋아하세요? 해리포터 좋아하세요? 좋아하는 캐릭터 없어? 좋아하는 영화? 아, 자연재해 영화. 자연재해 영화 좋아하는 사람들 있지.
왕수 좋아해.
여기 메이드 카페 있거든.
갈래?
<laughs> 좋아하세요?
아니.
<laughs> 근데 메이드 카페가 최근에 생겼어. 갈래? <laughs> 만화 이런 거 좋아해?
만화도 안 좋아해.
안 좋아해?
어.
뭐 좋아하지? 노래 듣는 거 좋아해?
어.
무슨 노래 좋아해?
나 다 좋아해. 클래식도 좋아하고 재즈도 좋아하고. 무대 서본 경험이 있어?
가. 무대? 교회에서 무대 선 정도?
아, 지금 교회 다니고 있어?
네, 교회 다니죠. 교회 다니고 나 대학생 때 그런 거 했어. 거기서도 기독교 동아리 했는데 기독교 동아리 애들 오면은 이제 신입생 환영회 한다고 무대에서 막 노래 부르는 거 이런 거 했거든.
어. 음.
뭐 그런 때 무대 뭐 서고 그랬지. 중학교 때 기타 치는 거 좋아했지.
악기라든가.
그래서 최근에는 일렉 기타 배우고 싶었는데 쉽지 않더라고.
어.
배우고 있어. 근데 일렉은 지금 최근에 시작해서.
아, 지금 배우고 있다고?
나 기타 좋아해. 밴드 노래 좋아해서 기타가 그렇게 멋있어 보여.
부산 말고 또 놀러 가면 어디 가? 보통?
경주가 가까우니까 경주를 가지. 경주 가고 경주가 느낌 있잖아. 옛날 건물도 있고.
그런 유적지 같은 거 보는 거 좋아해?
유적지? 유적지를 보러 가진 않아요. <laughs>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데요.
그냥 경주에 유명한 게 거기 경리단길 말고 볼 게 없잖아.
경리단길 가서 맛있는 거 먹는데요. 돼지 파티하러 가는데요. <laughs> 라고 돼지가 말했다. 혹시 탕후루 드셔보셨는지? 나는 안, 나 딱 한 입 먹어봤다, 한 입.
나도 그렇게 내가 다 먹은 적은 없고.
그냥 누가 먹으면, 맞지?
어어.
누가 먹으면 그냥 한 입 정도.
아까 그 탕후루 드셈한테 한마디.
저 탕후루 먹습니다. 네. <laughs> 제가 사 먹진 않고요.
그건 어때? 저기 두바이 초콜릿 그것도
그거 나 안 먹어봤어.
아, 나도 안 먹어봤어.
아, 뭐야?
다들 먹는데 당뇨라서 안 먹겠지. <laughs>
아니, 파르페는 먹고.
파르페는 먹고 당뇨라서 그거는 안 사 먹었는데요. 아, 그리고 그 카페도 사실 제가 가져간 건 아니거든요. 눈앞에 있어서 맛있게 먹었어요. 눈앞에 있는 건 다 내 입으로. 여기는 아주 크고 내가 다리 있다고 했잖아, 이 건물 안에.
아, 이거야?
<laughs> 아주 앤틱한 곳이라고? 이 다리 있는데 봤냐고. 물이 잘잘 흐르고. 200 나왔다. 200.
주사나 맞아.